몇 봉이야?
죽어 그냥 그렇게 먹을 거면. 야, <laughs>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보라고 이거 지금. 여자애들이 라면 10개씩 먹고 이러니까 조회수 봐 지금.
아이고, 뭐 나보고 또 여장하라고? 화장똥 생겼다고 봐봐.
오빠 보고 싶어.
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 그럼 도대체?
야, 안 한다고.
아니 먹는 것도 못해? 100만 회가 넘었어요.
안 한다고! 몇 봉이야?
10봉, 10봉. 10봉 못 먹어?
제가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예, 라면 10봉을 후루룩 후루룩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10봉 진짜, 와, 냄비가 깊어요. 야, 이거 먹어. 아, 오빠, 김치 좀 줘요. 오빠!
먹어. 그렇지. 면치기, 면치기. 후를, 아, 끊으면 안 돼. 끊으면 안 돼. 끊으면 안 돼. 개새끼야! 목으로 바로 넘겨. 아, 바로 넘기라고. 아, 더럽게 먹네, 되게. 빨리. 아, 밥맛 떨어질까. 왜 저래.
이쁘잖아.
아우, 지금 토할 것 같아.
응.
그렇지.
중국산?
你吃饭了吗？
아, 진짜, 진짜 못 먹겠다, 나. 와, 당뇨 주의래, 당뇨 주의.
아이씨, 먹고 죽어, 그냥. 죽어, 그냥 그렇게 먹을 거면. 분장한 시간이 아깝다.
언뜻 보고 여잔 줄 알고 조회를 한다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? 누구세요? 누구야?
아, 국물이 이렇게 없으면 라면 맛이 없죠. 아.
아, 이게 라면 냄새가 너무 나니까 그냥 오신 것 같아.
안녕하십니까.
아, 이렇게 시켜서 먹는 거야?
아, 짜잖아요, 지금.
어.
어차피. 아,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그렇게 드세요.
오, 저렇게 먹어야지. 형, 빠져.
아, 맞아.
빠져. 잘 불렀네. 저 집 바꿔.
야, 언니 멋있다. 언니 너무 멋있어.
좀 조용히 좀 해요. 밥 먹는데. 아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이걸 못 먹어?
공주씨, 아니 국물 없으면 우리 어떻게 먹냐고.
조금만 먹어요.
이게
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요?
맛있게 먹고 일단 마무리를 내가 하면 되잖아. 응?
그럼 밥은 언제 먹을 거야?
와, 밥을 이런 애가 있지 진짜. 공주가 내가 봤을 때 한 6개 먹었거든. 혼자 6개. 진아야 좀 빠져봐. 나 해야 돼.
잠시만요. 이거만 먹고요.
아,
에헤이. 먹었습니다. 이모님 저 밥 주세요.
정말 존경한다.
이거 이모님이 두 봉지 더 먹어도 된대요.
와, 얘 진짜 너무하네. 야, 끝냅시다.
저희끼리 10봉밖에 안 먹었잖아.
아니 근데 그만 먹어, 그만. 먹방 영상 보여주세요.
어?
에헤이, 조졌네 이거.